저는 제 말은 절대 듣지 않는 고집불통 아버지가 늘 답답했습니다. 나이 일흔이 다 되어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다리야 하시면서 아직도 새벽마다 시장에 나가 그 무거운 과일을 파셨으니까요. 아버지, 이제 좀 제발 쉬세요. 제가 그렇게 말하면 아버지는 늘 웃으시며 그래, 알았다 하고 말만 하십니다. 나이가 들면 고집이 세어지시나 봅니다. 자식들이 걱정하는 건 신경도 안 쓰시고. 어느 날 저녁 아버지가 조심스레 말씀하셨습니다. 아들아, 네 결혼 자금 내가 조금 모아놨다 하시곤 빙그레 웃으셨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짜증이 확 치밀어 올랐습니다. 아버지, 이제 돈 얘기 그만 좀 하세요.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합니다. 그깟 돈 좀 모으려다 혹시라도 다치시거나 아프시면 아버지를 누가 돌봅니까? 그 말에 아버지는 잠시 멈칫하시더니 말없이 밥만 뜨셨습니다. 다음 날 아침 회사에 있던 제게 연락이 왔습니다. 아버지가 시장에서 갑자기 쓰러지셨다고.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아버지는 이미 의식을 잃으신 상태였고 끝내 다시는 눈을 뜨지 못하셨습니다. 저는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도 보질 못했습니다. 일일구 차 안에서 벌써 심정지 상태였다고 했습니다. 넋이 나간 채 장례를 치른 후 저는 아버지 방을 정리하다가 낡은 노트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. 페이지마다 장사 매출을 기록한 숫자들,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. 아들 결혼 자금. 그 옆에 두툼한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. 손이 떨려 차마 그 봉투를 열 수도 없었습니다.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아버지는 제 미래를 위해 마지막 순간까지도 애쓰고 계셨다는 걸요. 저는 꿈속에서 마지막 떠나시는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. 아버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끝까지 저만 생각하셨네요. 아버지, 용서하세요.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지막 마음을 꺾을 수도 있습니다. 늦기 전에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말하세요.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요.